시장 전반적인 거 말씀을 드렸어요. 2006년 천기누설 잘못 적었다. 이거 2026년인데, 그죠? 2026년 천기누설 코스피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드렸는지 확인해 보시면 지금 시장을 비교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나스닥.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나스닥이 바닥에서 1, 2, 3, 4, 5, 6, 7일 동안 올라왔어요. 7일. 7일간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조정이 1, 2, 3일 정도 조정이 나왔어. 3일 정도. 그러면은 대략 지금 상승한 기간만큼의 절반 정도, 절반 못 가서 지금 조정이 나왔죠. 그럼 내가 보는 view는 여러분들, 내일 만약에 미국장이 밀려도 나는 여기서 양봉이 쓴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로 돌아가도 분명히 얘는 이제 상승 시그널로 전환되는 모습이 나올 거다라고 보는 거야. 하루 더 밀리는 거 단위 밑으로 떨어져 버리잖아, 여러분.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양봉 쓴다. 빵! 이렇게 나와버린 거거든. 그래서 우리 멤버십 분들께는 내가 25,550짜리부터 매수를 잡게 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우리 지금 홀딩 중. 여러분들 이거 혼자 매매하면 내가 이렇게 알려줘도 이대로 가는데도 여러분들 홀딩할 수 있겠어요, 이거? 연속 양봉 3개잖아. 여기 하나, 둘, 이날까지 3개까지 이렇게 나온 거야. 그림대로 그냥 나와버렸어. 이거 그냥 나왔다. 자, 그래서 내가 우리 멤버십 분들 타점을 어떻게 뒀는지 여러분들 보여줄게요. 25,570과 25,600 스탑 없이 홀딩. 25,570과 25,600짜리가 그때 차트가 여기까지 보였잖아. 이게 어디야? 570, 25,600 이 자리에서 딱 매수를 체결했단 말이야, 여러분들. 따라가지 않습니다. 시장 상방 본다고 해서 중간에 이렇게 올라갈 때 우린 따라가지 않아요. 걸어놓고 자. 자, 보면 밑으로 꾹 내려가면서 그 자리 빵 터치했죠, 여러분. 보세요. 봐봐. 이 자리에서 딱 체결이 됐잖아. 그죠? 체결됐고 25,000까지 밀릴 수 있는 거 참고하고 비중 조절하셔라. 이게 무슨 말이야? 25,000 초반 핑크색 라인까지 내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거야. 만약에 지수가 밀리면 블루런의 핑크색까지는 밀리는데 여기서는 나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고 그냥 홀딩할 거다. 절호의 매수 기회를 또 준다는 거거든. 그래서 1차 매수한 것만 홀딩하라고 여기 나와 있죠. 1차만 홀딩해라. 봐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 자리에 주면 thank you인데 저 자리에 안 줘버려. 그냥 갑니다 여러분. 그냥 가. 자, 두 다음 이때 나스닥 여기까지 보일 때 나스닥 추가 매수 구간은 두 곳입니다. 어떻게? 눌림은 핑크색 25,100. 만약에 이렇게 눌렸다 가면 thank you. 그리고 차라리 25,750을 돌파하면 돌파하고 눌릴 때 매수. 돌파할 때 따라가거나 돌파하고 눌릴 때. 왜? 돌파하면 여러분들 눌릴 때마다 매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를 여기서는 잡으면 안 돼. 밑으로 밀렸다 갈지 위로 바로 갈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매수 매도를 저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쪽 다 생각해놓고 잡는 겁니다. 결과 어떻게 되나 보세요.
25,750 돌파했네. 그지? 1차 매수를 25,600 이하에서 했으니까 750 돌파하면 그 다음에 타점 이렇게 주는 거예요. 나스닥 저항 돌파 나왔기 때문에 눌릴 때마다 매수하세요. 25,650 부근. 선물 3천만원 기준 3개 5천만원 이상 5개까지 비중 확대합니다. 목표가 그냥 보여줄게요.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따라잡으면 좀 목표가 많이 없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지금 1000포인트 익절하려고 지금 홀딩하고 있고요. 1000포인트 익절하려고 목표가는 26,500에서 26,700이야 여러분. 25,650을 또 한번 주는지 봐봐. 25,650 보세요 여러분들. 미쳐버렸지. 25,650 딱 찍어버렸잖아 이때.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날라온 거야. 그 다음에 중간에 오신 분들, 자 1월 8일 날 다음날 비중 못 실으신 분들, 왜냐면 이때 오신 분들 또 있거든. 시간이 지나고 오신 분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는 얼마? 25,680 구간 여기죠. 여기 검정색 라인에서 추가 매수, 그 전에 못 사신 분들은 여기서 확대하세요 라고 알려줍니다. 그 자리를 찍어줍니까? 검정색 딱 찍어버렸잖아. 여기서 추가 매수가 돼줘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거 장중에 실시간 차트 보고 있으면은 흔들려요 마음이. 어차피 25,750 돌파 나왔으면 여러분들 시장은 눌릴 때마다 매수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추가 매수 또 됐고, 그래서 어제 26,000까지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대장정이 여정이 돼가고 있는 거고, 블루너는 이 자리에서 익절을 시킬 겁니다. 그게 시간 지나면 지금에서는 26,677인데 시간 지나면 이게 26,700 정도 부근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럼 저 자리에서 우리는 요번에 한 거 1000포인트 정도 익절할 겁니다. 단기 매도에 급소가 되는 거야. 이 자리에서 매도를 딱 치면 여기서 한 300에서 500핀 또 수익 나는 자리가 또 오는 겁니다, 여러분. 미리 알려주는 거야. 미리. 오일 같은 경우는 보세요. 오일은 나스닥의 26,700짜리를 지금 돌파가 나왔죠? 이거 왜 그래? 얘는 왜 그래, 여러분들? 여기 앞전에 보면 여 자리는 매도 타점이 맞잖아요. 이 자리는 매도 타점이 맞잖아. 그죠? 여기서 흘러내렸잖아. 근데 여기는 돌파 나왔지? 이것까지 내가 알려줍니다, 여러분. 오일 3월물 핑크색 쌍바닥 찍으면 이 얘기가 무슨 말이야? 핑크색 쌍바닥 여기야, 여러분. 지난번에 나스닥 폭등이 나왔던 이유가 핑크색 쌍바닥 찍어서였거든요. 여기. 자, 핑크색 쌍바닥 찍으면 추세 상방으로 돌린다고 말씀드렸고, 나스닥 26,900 녹색 라인 오늘 설명드렸던 거 아까 거기 오일은 이미 먼저 도달했고요. 이 구간은 매도 타점이나 일봉상 추세 살아있어서 60일에서 1차 매도한다고 하잖아. 60일 여기 보이지도 않아 차트에선. 우리 60일에다가 오늘 매도를 걸어놓은 거예요. 60일째 빵빵에다가. 아니나 다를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오일이 그 자리에서 맨날 못 넘어가고 두드려 맞다가 두드려 맞다가 요번에 그 자리 돌파가 나오잖아.
돌파할 거까지 예상을 해서 이렇게 줘버린 거야. 자, 여러분 이걸 5분봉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5분봉 많이 보시죠? 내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시켜서 여기서 익절시킵니다. 여기서 매도시켜서 여기서 익절시키고요. 여기서 매수 잡아서 여기서 익절시키고, 여기서 매도 잡아서 여기서 익절시키고, 여기서 매수 잡아서 여기서 익절시키고, 매도 잡아서 매수 익절시키고. 이걸 했다니까? 이렇게 하면 거짓말 같지? 보여줄게요. 이거 오일 타점 어떻게 했는지 실시간으로 다 보여줄게요, 여러분. 자, 오일 같은 경우에 이날 1월 2일자 차트가 여기까지밖에 안 보일 때야. 1월 2일자. 자, 오일 양매수 무슨 말이야? 매도는 여기다 걸고요. 여기 매도는 여기다 걸어라. 이게 딱 선을 딱 줘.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야? 이 자리에다가 매도 하나, 이 자리에다가 매도 하나 걸란 얘기예요. 1대1 비중으로, 1대1 비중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4개 사실 분은 이 자리에서 2개, 이 자리에서 2개. 그지? 매도는 이렇게 걸고, 그 다음에 매수도 여기서 2개, 여기서 2개. 뭐 자금 크신 분들은 3개, 4개. 그건 본인 자금에 맞게끔 알아서 1대1 비중으로 딱딱 2분할로 들어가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나는 세력이 아니고 여러분도 세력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선물 매매할 때 현재가에서 매수냐 매도냐를 여러분들 잡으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블루넌이 알려준 것처럼 이렇게 걸고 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선 여러분들 스탑 없이 홀딩이죠? 크게 문제 생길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스탑 없이 홀딩인데 잘 보세요. 시간 지나볼게. 1월 2일이니까 3일 새벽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줄게요. 3일 새벽에 여러분들 이 자리까지 체결이 안 됐다. 자, 그러면 1월 1일 날, 1월 2일 날 들어간 타점 5일은 체결이 안 된 거야. 그럼 뭐가 돼? 손실도 수익도 없는 구간이 돼버린 거고, 자, 체결이 안 돼서 1월 5일 날 이제 뭐만 줍니까? 매수 타점만 주는 거야. 여기 두 곳. 여기 여기 찍고 주무세요. 여러분, 이제 1월 5일 날 새벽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보세요. 빵 찍어버렸어. 블루넌이 드렸던 자리가 56.20인데 56.13이 바닥을 찍어버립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 거잖아. 그러면 매수는 된 건 알겠어. 그 자리에서 상방 가는 거 맞아? 빵. 자, 1월 5일 날이죠? 1월 5일 날 새벽에 이러한 일이 벌어진 거야. 우리 자는 시간에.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추가 상방. 빵빵빵. 자고 일어났더니 6일 날 일어났더니 여러분들 어떠한 일이 벌어졌어? 여기까지 와 있는 거야. 차트를 봤더니 여기까지 와 있더라고. 그래서 익절하세요. 5일 59.20에서 체결된 거 익절하세요. 여기서 체결된 거 자고 일어나서 여기서 익절한 거야. 이게 여러분들 200tick입니다. 200tick. 오후 5시, 6시 정도에 또 이렇게 타점을 이 자리에서 주는 거야, 여러분. 이 자리에서. 여기서 또 급등 나오긴 하네. 자, 이 사이에 매도 매수 거세요 하고 우린 또 잔다, 여러분. 잘 봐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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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58.60이 또 걸려버렸어. 매도 타점이 또 걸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방 나오면 또 수익이잖아. 그지? 보세요. 하방 나와버리죠. 근데 1차 매수가 56.80이었잖아. 매도 걸어놓은 게 체결돼서 자고 일어났더니 자동으로 익절이 돼버린 거야. 여기서. 급락 나오면서. 여기서 또 200틱이죠, 여러분. 여기서 매수돼서 여기까지 200틱 익절, 여기서 매도 친 게 여기서 자동 익절. 여러분 보세요. 7일날 5일처럼 변동성을 주면 계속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주면은 핑크 매수 파랑 매도 이렇게 해서 계속 먹을 수 있다 내용 얘기해 준 거야. 그 다음에 아까 처음 뭐라 그랬어? 핑크색 쌍바닥 나오는 과정이면 이제 추세 상방으로 전환된다. 이 내용이 1월 7일 날에 이미 있잖아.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 요거 핑크색 쌍바닥이면 추세 상방 전환됩니다. 그래서 매수 잡으세요. 56.30과 56입니다. 이렇게 밑에 있는 타점을 또 걸고 잡니다. 여러분들 56.30과 56에서 체결되는지 빵! 여러분들 또 체결 떼버렸지? 또 됐어요. 여기서 또 됐어. 자, 그럼 저기서 체결된 게 새벽에 자고 일어났더니 또 체결됐어. 또 홀딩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반복하다가 여러분들 결국엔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상방, 또 익절, 또 익절. 자, 체결건 익절 57.50에 익절 또 했죠? 여기서 체결된 거를 57.50에 또 익절했다고. 8일날 이렇게 보내주잖아. 자고 일어났더니 익절하세요. 자, 그 다음에 1월 9일, 9일자에 이 자리에서 또 주죠. 59.50과 60에 매도 주문한 거세요. 60 보세요, 여러분들. 이미 초록색 넘어가는 자리잖아. 그 이유가 추세 상방으로 돌리기 때문에 60짜리를 주는 거라고. 자, 보세요. 여기서 또 어떻게 되는지. 자, 9일자 다음날 자고 일어났더니 어떻게 된다? 빵! 또 체결됐어. 59.50을 줬는데 또 59.58에 체결돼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또 하방 나오는지 보세요. 빵빵빵빵빵빵 하방. 빵빵빵빵빵빵빵빵 하방. 하방. 익절 타점을 보세요, 여러분들. 익절 타점을 58.30을 익절 주문을 줬는데 바닥이 얼마야? 58.32. 동일하게 주문 넣은 사람은 2틱 차이로 이게 익절이 안 되고 본청 나갔을 겁니다. 요번에 올라가면서. 봤나요, 여러분? 이렇게 올라가면서 본청 됐을 거야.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뚫고 나올 걸 내가 언제 설명해 줬다? 1월 7일자에 미리 설명해 주고, 오늘 5일 타점 우리 어디다 건다 그랬어요? 60일에 건다 그랬죠? 여러분들도 60일에다가 1차, 2차 매수 걸 건데 1차, 2차 매도 걸 거니까 여러분들도 61에는 매도 걸어도 괜찮아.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추가 매도 자리 어딘가요? 블론한테 카톡 주면 내가 추가 매도 알려줄 거고 그 자리에서 또 하방 먹는 겁니다. 골드가 지금 신고가죠. 또 신고가인데 보세요. 얘도 지금 블루런의 overshooting 녹색 자리를 막 뚫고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됐겠어? 분명히 얘가 핑크색 쌍바닥을 찍었을까 안 찍었을까? 보세요. 핑크색 쌍바닥을 찍어버린 거야. 여기. 핑크색을 쌍바닥을 찍어버리니까 추세 상방이 나오는 겁니다. 나는 이때 당시 여기서 신고가 갈 거라고 미리 알고 있어. 여기서 이 구간에서 골드 또 신고가네. 아니나 다를까 여기까지 블루런의 녹색 overshooting까지 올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고 있는 거야, 여러분. 근데 우리는 이때는 뭐 잡아야 돼? 다 할 수가 없잖아. 나스닥을 잡아야 되니까 나스닥을 우리는 잡은 거고, 거기에 오일은 금액이 크지 않으니까 오일 추가로 단타 쳐드린 거고, 골드까지 잡아버리면 나스닥을 못 사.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매매가 된 겁니다. 골드는 그럼 지금 보면 단기적으로는 지금 약간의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선 단기는 흘릴 수 있어. 그럼 내가 오늘 골드의 움직임을 보여줄까, 여러분? 골드가 만약에 하방을 다시 가려면 얼마를 깨야 돼? 여기 파란색 1차 매도 타점인 4600짜리를 장대 음봉으로 깨야 돼요, 여러분. 골드가 만약에 하방 밀려야 되잖아. 여기서 장대 양봉 이렇게 내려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골드는 다시 한번 빨간색이나 검정색 라인까지는 올 수 있다라는 거야. 4500 중후반대까지는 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는데, 만약에 오늘 여기 4600짜리를 안 깨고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가잖아요. 골드는 여기 찍었는데 4600짜리에서 지지받고 또 양봉이다. 또 신고가야. 계속 신고가로 가는 거야, 지금 당분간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준 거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60일, 지금 오늘 60.83까지 왔었네. 60일 자리에서 걸리고 한번 걸리면 여기서 하방 나오거나 어떻게 된다? 여기서 추가로 올라갔을 때는 블론한테 물어보세요. 어디가 추가 매도 타점인지. 그럼 그거 알려줍니다. 여기서 계속 못 가. 블루런의 overshooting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상방 못 갑니다. 이렇게 갈 때는 뭐 하나? 전쟁 이슈. 뭔가 전쟁 이슈가 터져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급등 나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그런 분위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워낙 오일의 낙폭이 강했기 때문에 지금은 일봉상에서 여기 추세 다 그려져 있잖아. 일봉상으로 이 자리 매수, 이 자리 매수, 이 자리 매수 구간이니까 지금은 오일은 상방 올라오고 있는 거다 라고까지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해외 선물 타점 자면서 수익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뻥카 아니죠? 자면서 수익 난다고. 근데 타점 모르고 매매하잖아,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 돈 그거 다 날라가. 어차피 허공에 다 날라갑니다. 그럴 바에는 블론한테 와서 타점 받고 편안하게 매매하시라는 거야. 내가 영상에 지금까지 영상에서 해외 타점, 공개 타점을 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여러분들. 위험한 구간마다 매수 매도 자리 다 알려줬고요. 이 내용들 보세요, 여러분들. 그때 당시 어떻게 됐는지. 골드 알려줘. 다 알려줬어. 심지어 미국 주식 자리까지 다 알려줬다고. 근데 이게 다 맞네. 시간 지나니까. 그지? 그럼 정답 나온 거 아닙니까? 블론아트에 와서 여러분들도 해외 선물 실시간으로 차트 보면서 쫄아가지고 매수 매도 반복하지 말고 걸고 타점에 걸고 주무시라고. 그럼 수익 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